예, 전국에 이제 29,000 탈민 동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타르코프 노잼 망겜을 하고 있는 노잼 망겜이라고 합니다. 아, 이제 조금 안정기에 접어들었어요. 안정기라기보다는 많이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레벨이 이 정도로 올라갔을 정도면 사실상 중반기에 들어갔다. 한 달 만에. 매년 똑같습니다. 한 달만 지나면은 게임이 벌써 고이기 시작해요. 이번 주는 지금 서버 처리하느라 바빠가지고 아마 이번 주에 뭐 새로운 걸 준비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밀려있던 task들 한번 밀어보려고 합니다. 퍼니셔 5를 제가 아직 안 밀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똥쓰레기 방탄복과 방탄모를 쓰고 PMC를 10마리 잡아라, 뭐 이런 task입니다. 일단 제일 핵심적으로는 퍼니셔 파트 5를 일단 이걸 핵심으로 깨고 나머지 것들을 곁다리로 깨보도록 하자고요. 우선은 맵은 우드맵에서 깨야 되는 것들이 있었으니까 맞죠? 랜드리스였던 것 같은데 랜드리스도 아직 안 깼는데 랜드리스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이것도. 그래서 지금 제가 제재소를 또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약간 시간적 여유를 갖고 돌아야 됩니다. 제재소를 마음 급하게 들어갔다가는 못 나오는 수가 생겨요. 다들 외곽으로 빠진 느낌이니까 한번 들어가 보면 아마 나를 이제 공격한 놈들이 나오겠지? 뭐? 아닌데? 이건 scav일 가능성이 큰데. 일단 발견당하기 전에 처리해 주시고 없다 싶으면 한번 가보자고. 여긴가? 아니, 너 어디였더라? 여기였나? 여기죠? 잽싸게 먹고 빠집니다. 뭐야 이거? 깜짝이야 씨. Scav 같은데? 네, 여러분 접니다. 에이, 제가 그래도 참 짬이 있는데 설마 그런 거에 죽겠습니까? 안 죽죠. 여기서 나오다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근데 보셨겠지만 이제 그 제재소를 두고 서로 눈치 싸움만 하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지금 다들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 많다고. 그래서 좀 조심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제가 괜히 전략적인 대기다라는 오해를 받아가면서까지 거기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저는 전략적 대기가 아니지만서도 그런 오해를 받고 있다 이 말입니다.
Да вот, вот!
먹어주고 아마 남쪽에서 올라온 애도 있겠죠. 이거 내가 좀 스폰이 빠르니까 먼저 뛰어가서 그냥 캐템 먹고 빠져버릴까? 그것도 나쁘지 않을 듯? 엥? 사람이죠 저건? 도끼런. 도끼런이 있었는데 없다? 그러면 셔터맨 없는 겁니다 이거. 아! 어디 있었냐? 안에 있었냐? 와, 나보다 먼저 들어온 사람이 있었구나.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보십시오. 제가 어딜 봐서 제가 전략적인 대기를 한단 말씀입니까? 저는 전략적 대기를 당하는 사람이다 이 말이야. 이쪽 근데 저격하기 힘들겠다 이거는. 사람 있는 것 같다 이거. 사람 있는 것 같은데? 발소리 난 것 같은데? 잡았죠? 사람이 이거 PMC일 겁니다. 이거 보세요. 내 예상대로 다 흘러가지 않아요? 나 진짜 오늘 약간 그 작두 탄 느낌인데? 뭐야, 얘 18렙이었다고? 친구야, 15렙 넘었으면 뉴비가 아니란다. 그거는 학계 정설이란다. 뭐야, scav야 이거?
Nope.
여기 털었네 또? 얘 여기를 털고 온 건가? 지금 안개 거치니까 바로 싸우는 거 봐. 아, 이거 못 올라가는데 이러면. 지금 북쪽에 누군가 있거든? 잡았죠? 존버라니요. 내가 포착해서 search and destroy 했는데 수색 섬멸을 한 건데. 어허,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저에 대한 오해가 크다 이 말. 뭐야 이거? 사람이 얘랑 싸운 건가? 얘랑 겁나 싸웠고, 샷건 쏜 애가 얘고. 맞네. 나한테 샷건 쏜 애가 얘였고 얘를 쫓아가지고 얘가 온 거야 지금. 발소리. 기다리고 있어. 친구 있었어. 저 친구 있었어. 친구 있었어. 친구 있었어.
친구 있어. 아, 친구 있다 했잖아. 아! 까비. 아, 3kill 할 수 있었는데 까비야. 아, 그래도 뭐 나름 좀 사람 잡고 이랬으면 칭찬을 해달라 이 말이야. 왜 우리 방송은 잡았다 하면 예초다, 뭐 했다 하면 대기다, 이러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자기 합리화를 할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사소한 것도 칭찬해달라 이 말이야. 지금 제가 6kill이 남았단 말입니다. 6kill이 남았는데 얘는 근데 팩토리에서 깨도 되는 마지막 퍼니셔 아니야? 결국 그러면 마지막 6kill은 팩토리에서 먹어야겠는데 이거? 움프 몇 개 가지고 있기도 하고 벡터도 가지고 있어서 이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더 있죠? 잡았죠? 뭐야, 나 왜? 탄이 왜 없어? 탄이 왜 없어 나? <laughs> 잠깐만, 나 왜 탄이 없어 씨. 아, 잠깐만. 와, 죽을 뻔했다 씨. 다음 판부터는 UMP 말고 벡터 들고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개꿀잼으로다가 13발짜리 탄창으로 가가지고 사람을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장전은 그냥, 아 그치, RR로 해가지고 탄창 갖다 버리면서 게임해야지. 이거 근데 진짜 13발 나가는데 진짜 1초도 안 걸릴걸? 이거 연사력 몇이야? 분당 1200발인가 그렇지 않나? 보시면 지금 풀 오토로 쏘면 <laughs> 이게 끝이야. <laughs> 이게 끝인데 스프레드 겁나 넓어. 또 안 걸리지 봐. 귀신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러면 나가리거든.
어?
사람이야 이거? 이게 된다고? 아!
Давай, мочи их! Шалава!
잡았어. 깜짝이야. 씨, 그래 얘였던 것 같아. 여러분 저예요. 이 정도에 제가 죽겠습니까? 안 죽죠. 근데 문제는 둘 다 레벨이 이러면 나가린데?
Surprise, motherfucker.
어! 아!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왜 저기에 서 있냐 쟨? 13발로 해결이 안 되는데? 아, 6M61이야. <laughs> 미친 요즘 scav M61 들고 나와? 말이 돼? 말씀드린 순간 지게차 스폰이 걸렸고. 아! 탄창이! 탄창이!